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칠일 현재 시간 다섯 시 일 분입니다. 자, 오늘 자 저희 또 노터스, 노터스 상한가 같습니다. 깔끔하게 상한가. 자, 오늘 아침에 저희 몰빵반에서 어, 노터스를 딱 한 종목을 드렸어요. 어, 제가 카카오톡방에서 알려드립니다. 유월, 오늘 유월 이십칠일이죠. 예, 유월 이십칠일이고요. 자, 보시면요. 유월 이십칠일 급등 종목 노터스 들어갑니다. 장전에 미리 알려드립니다. 장전에 미리 알려드리고요. 지금 하고 있는 이 방송은 저희, 어, 카카오톡 회원님들도 보시기 때문에 제가, 어, 어, 무슨 뭐 보탠다든지 또는, 어, 가짜로 이야기한다든지 그러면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럴 시간도 없고요. 어, 오늘 딱 한 종목 노터스. 제가 단톡방이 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어, 제가 유튜브를 계속 찍긴 하지만 이게, 어, 장중에 또는 장 시작 전에 뭔가가 또 바뀝니다. 바뀌기 때문에 바뀔 때마다 계속 유튜브를 찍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녹화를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단체방에 들어와야 된다. 예, 그래서 들어와야 된다 이겁니다. 오늘 정확하게 노터스 들어갔고요. 깔끔하게 노터스 상한가 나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수익에 인증하신 분들 볼게요. 어, 상한가에 정확하게 매도되신 분은 없습니다. 예, 정확하게 매도되신 분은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은 계속 나왔습니다. 이거 뭐 한신기계, 예, 한신기계는 금요일날, 예, 금요일날 종가 추천주죠. 유월 이십사일. 예, 종가 베팅 종목 한신기계. 한신기계도 오늘 거의 한 칠 퍼센트 나왔습니다. 지금도 좀 가지고 있는데, 예, 한신기계도, 어, 종가반. 자, 저희는 장이 안 좋든 좋든 꾸준하게 추천 들어갑니다. 단지, 어, 저희는 확률을 갖다가 굉장히 높여드리기 때문에 장이 안 좋아도 수익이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믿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오늘 노터스 같은 경우에 한신기계도 수익이 나왔고요. 어, 보시면요. 어, 이런 식으로 한신기계, 노터스 다 수익이 났습니다. 뭐 이분도 수익이 나왔고, 자, 일개민님 사십팔만 원 먹었죠. 자, 지영님 먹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마스타님, 어, 십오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팔십사만 원 먹은 분도 있고, 저도 한 육십만 원인가 수익 냈고요. 어, 전부 다 수익이 이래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나오기 때문에 믿고 들어오시면, 여러분도 혼자 하면 무조건 개박살 납니다. 반토막 나는 거고요. 어, 제가 주는 것만 잘 따라 하시면요. 이분은 십일 퍼센트 먹었죠. 팔십칠만 원. 어, 이분 육십사만 원. 에, 실제 수익이 나옵니다. 안 나오는 걸 나온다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도 혼자 하시면 무조건 개박살입니다.
예, 무조건 개, 개 박살나요. 반토막 나는 거 눈 깜짝할 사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 외인도 박살나고 기관도 박살나는데 개인이 무슨 수로 박살 안 나겠어요? 믿고 들어오셔야 돼요. 이분은 백만 원 먹었습니다. 깔끔하게 이분 백만 원 먹었고요. 오늘 깔끔하게 오늘 노터스, 예, 노터스 상한가 갔다는 거 말씀드리고, 어, 여러분들께서 이 방에 초대를 받으셔야 돼요. 초대 받으시면 됩니다. 초대 받으면 되고요. 자, 초대 받는 방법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세요. 예, 절실하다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초대받아서 자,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도 리딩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진택님 이백이십만 원. 와, 대박입니다. 이분은 이백이십만 원 먹었네요. 축하드립니다. 형님 축하드려요. 이백이십만 원. 자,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또 아미로직스, 아미로직스. 자, 이것도 저희 종가반 종목이죠. 거의 상한가 같습니다. 예, 거의 상한가 같고요. 자, 이것도 한번 보세요. 거짓말인가? 아미노로직스 보유하신 분들 삼천백 원에 매도 오십 퍼센트 걸어두겠습니다. 노터스 수익 나면서 이것도 수익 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믿고 들어와야 돼요. 어차피 여러분들 혼자 해봤자 개박살 납니다. 어차피 개박살 나는 거고요. 믿고 들어오시면 박살 안 나게 제가 해드립니다. 저만큼 잘하는 놈 없고요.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유월 이십사일 날 종목 드렸던 종목이 지금 상한가 가고 있는데 씨젠. 자, 씨젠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십사일 날, 아, 이십사일 날 드렸어요. 이십사일 날. 자, 보시면요. 스윙주 씨젠 삼만 칠천사백 원 이하 매수. 자, 단기 스윙주 손절가 삼만 육천 원. 다음 주까지 볼 예정입니다. 정확하게 써놨네 또. 예, 저번 주 그 장 안 좋은 상황에서도 회원들한테 이런 식으로. 자, 제가 이걸 드린 이유는 이 세력이 들어오는 타이밍을 제가 확인이 됐기 때문에 드린 겁니다. 그 장 안 좋은 그 상황에서도 먹으라고. 자, 씨젠 예, 삼만 칠천사백 원 이하 매수해가지고, 자, 씨젠이 지금 상한가입니다. 예, 씨젠 상한가에 한번 볼까요? 상한가입니다. 상한가 사만 팔백오십 원. 그러면 이때 사신 분들은 내일 또 한 십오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먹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은 어차피 혼자 하셔도 그냥 개박살 납니다. 그냥 저를 믿고 따라오셔야 돼요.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린다고. 이거 저번 주에 그냥 방에 초대만 받았어도 그냥 먹었을 거 아니에요. 이거 씨젠.
그냥 제가 알려주는 것만 샀더라도 그냥 십오 퍼센트 먹고 시작하는 거지 않습니까? 형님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차피 형님들 혼자 하시면 개박살 납니다. 이래, 이래나 박살, 저래나 박살. 왜 그냥 박살 납니까? 믿고 들어오시면 되지. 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어차피 혼자 하시고 박살 날 바에는 그냥 믿고 들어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방금도 어떤 분이 자, 노터스 이백이십만 원 먹은 분도 있고요. 거짓말 하지 마라 방금도 그러셨는데, 자, 보세요. 자, 임창민의 연기 장중도 너무 좋고 시회도 기분 대길 씨젠상 죽이네요. 야호 감사합니다 대표님.
근데 노터스
예, 제가 지금 시제 매수에 있는 뭐 빠르게 숫자 칠 부탁합니다. 회원들이 직접 눌러주는 거예요.
저희가 오전
예, 직접 눌러주는 거예요. 자, 믿고 들어오셔야 돼요.
장전
혼자 하면 개박살 납니다. 이 보세요. 어떤 분은 매도해야 되네요, 씨젠. 제가 매도하기 전까지는 매도 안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저는 더 큰 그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팔천칠백 원
믿고 들어오면 수익이 입에다가 그냥 바로바로 넣어드립니다. 넣어드리기 때문에 어차피 여러분들은 혼자 하셔도 개박살 납니다. 예, 개박살 나지 마시고 저를 믿고 들어오시면 충분히 수익이 난다. 예, 노터스 한번 보세요. 충분히 수익이 나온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하지 마세요. 혼자. 혼자 하면 외롭습니다.
십구 분에
제대로 된 놈하고 하셔야 됩니다. 예, 축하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장장에서.